노랭아, 너무 맛있나? 응? 너무 맛있어. 이리 와. 이리 와서 먹어. 어, 다 먹었네, 벌써. 어. 아이고. 말을 하네, 말을 해. 앙앙앙앙앙 하고 말을 해. 어, 말을 해. 어. 근데 그 무슨 말이야? 그 무슨 말인데? <laughs> 어? 무슨 말이야? 갈라 먹어라. 혼자 먹지 말고. 갈라 먹어라. 어? 아이고 급하다. 아이고 급하다. 천천히 먹어. 어, 아이고 무시래. 무엇이 그리 급하노? 응? 맛있어? 어? 이렇게 맛있는 게 어디 있더노 싶구나. 음, 그 뭔 말이야? 아블라블라블라 그 뭔 말이야? 응? 노랭이. 반이도 좀 주라, 저기. 니 혼자 다 먹을 거야? 응? 돼지인데. 아이고, 돼지 새끼야.